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요번 부산모터쇼에서 주인공은 누구다?
바로 이 르노 오로라 프로젝트의 첫 번째 모델.
잠깐 질문 질문. 이거 큐엠식스 후속 맞습니까?
어, 맞는데 실제로 보니까 아닌 것 같아.
아니, 제가 알던 그 큐엠식스 맞습니까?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아, 여기 써여있는 거는 그랑 콜레오스라고 적혀있는데 맞습니까?
이번에 르노에서 새롭게 나온 바로 중형 에스유브이인데 이름은 그랑 콜레오스예요.
아니, 콜레오스가 큐엠식스의 해외 모델이잖아요.
네네.
근데 또 완전 바뀌었으니까 그랑 콜레오스.
네네, 맞습니다.
근데 피디님, 저 요 그릴이요, 어디서 많이 봤어요.
네. 어디요?
제가 세닉이라는 차량을 먼저 봤었거든요.
아, 르노 세닉 전기차.
어, 어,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
이번에 르노에서 이 비닐 무늬를 많이 사용을 할 것 같고요.
응, 응.
그 다음에 이 그릴에서 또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새롭게 적용된 로장주 엠블럼이죠.
내 마음속에 저장 로장주 사랑해.
네, 알겠어요.
이게 만약에 로장주가 아니라 그 전에 약간 태풍 같은 그거였다면, 아,
아, 이거 태풍이었으면 난리 났지.
그러니깐요. 그거 얼른 버렸어야 됐어.
기존 엠블럼을 정말로 잘 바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 차량이 원래 기반이 되는 모델이 있거든요.
어, 그게 뭐예요?
지리의 싱유의 L이라는 차량을 기반으로 만든 모델이거든요.
그런 차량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차량은 뭔가 그 너무나 화려하고 크롬이 덕지덕지 붙어 있었어요.
아, 아, 그럼 또 우리나라 사람 싫어하지.
그런데 이번에는 크롬을 아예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요 화이트 컬러 제가 너무나 추천드리는 이유가, 봐봐요.
네,
요 화이트랑 요 블랙 조합, 그리고 약간 여기 그릴도 화이트 블랙.
이게 크롬이 단 하나도 없고요. 그 다음에 아쉬울 수도 있지만 그 싱유에랑 헤드라이트는 똑같거든요.
어, 근데 더 예뻐.
근데, 어, 근데 잘 어울려.
어, 더 예뻐.
그래서 안 바꿔도 될 정도로 너무나 잘 만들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아, 앞에 전면부 깜빡이는 요렇게 들어오네요.
Sequential 타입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인성 정말로 괜찮게 잘 들어옵니다.
이 가까이 와보세요. 여기 로장주 보여요?
아, 이 안쪽에도 로장주의 그 디테일들이 숨어 있네.
나 진짜 약간 로장주에 취할 것 같아요.
솔님, 근데 딴 색도 한번 볼까요?
요것도 봐야죠. 아, 요거는 되게 고급스럽네.
약간 로즈 골드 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요, 그거보다 조금 더 진한 컬러인데 거기에 약간 커피를 약간 섞였어.
어, 그런데 이게 블랙 그릴과의 조합이 정말로 괜찮고, 그리고 실내 컬러가 브라운으로 돼 있어서 오히려 어른분들은 훨씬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근데 피디님, 저기 보니까 매트 컬러도 있어요. 제가 또 팬인 장준택 기자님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아니, 기자님 살 빠지셨어요.
열심히 미용에 신경 쓰고 있어요.
진짜요? 저랑 같이 그럼 피부과 같이 다녀요.
예. 아, 예.
근데 기자님, 저기 보면 그랑 콜레오스랑 이 차량은 조금 뭔가 달라요.
아, 요거는 이거 알핀 브랜드인데 알핀 에스프릿.
응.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은 N라인 같은 거.
아, 오케이.
소나타 N라인, 아반떼 N라인. N은 아니고 N라인, N라인, N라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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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래서 약간 스포티한 느낌.
얘만 생긴 거, 생긴 것만 스포티한 거예요?
아, 아,
그렇죠. powertrain은 똑같고 이제 여러 가지 디테일들, 뭐 시트에 저기 알핀 로고 들어가고, 뭐 예전에 알핀은 그 고성능 차 스포츠카 만드는 별도 브랜드였는데 이제 알핀 브랜드를 좀 확장시켜서 M 스포츠 패키지나 N라인이나 약간 이런 식으로 예, 하는 게 이게, 이게 르노 그룹에서도 아직 안 했었는데 르노 코리아에서 이거 최초로 하는 거래요.
아, 그러네. 네네. 이렇게 만들었구나.
아, 진짜?
어우.
예.
그러면 제가 마지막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예.
제가 또 싼타페를 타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싼타페 V vs 쏘렌토 하이브리드 vs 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당신의 선택은요?
아, 나, 나, 나는 그냥 싼타페. 아직 내가 이 차에 대해서 하, 하나도 모르잖아요. 오늘 딱 처음 만났는데 이 차가 어떤지 뭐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아, 그치. 어.
뭐 몰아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안에 powertrain이라든가 이런 거 하이브리드를 많이 만들어 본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예, 이거 약간 좀 검증해 봐야 될 시간이 좀 필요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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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똑똑이시다, 똑똑이.
예, 괜히 내가 얘기했다가 나락 보내려고 그러지.
<laughs> 아니야, 뭘 그래. 디자인은 장진택 기자님, 미디어 오토.
많이 구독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저 그리고 요 본넷 라인 너무나 사랑해요. 약간 눈썹이 약간 덮인 듯한 느낌.
어, 맞아요. 기반이 되는 모델 같은 경우는 그릴이 커가지고 범퍼가 좀 짧아 보였거든요.
맞아요.
근데 요즘 스타일답게 사이드에서 보면 범퍼를 상당히 앞으로 내려가지고 이게 공격적인 인상으로 만든 것 같아요.
네, 볼륨감이 장난이 아니야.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아니, 뭘 먹고 이렇게 예뻐진 거야, 얘는?
그리고 front overhang도 정말로 짧아 보여가지고 이게 르노가 맞나 싶을 정도예요.
아, 그리고 피디님, 사실은 다른 데가 다 예쁘면은 휠은 안 예쁘기 마련이거든요?
예.
근데 이거 봐. 좀 화나죠, 화나.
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요즘에 우리가 정말로 신차를 많이 보는데 요즘 나왔던 차 중에서 휠은 가장 예쁘다.
네네.
이거 혹시 몇 인치예요?
아니, 이게 하이브리드인데도 이십 인치나 되거든요?
와, 진짜?
아니, 그리고 휠도 더 커 보이고 하이브리드인데 이십 인치 말이 돼요?
정말로 크게 만들어져가지고 놀랍고, 그 다음에 cladding 자체도 플라스틱이 아니라 유광 하이 글로시로 돼 있어가지고 이 부분도 정말로 고급스럽습니다.
응, 응. 그러니까 유광 이렇게 블랙으로 cladding이 들어오니까 컬러 선택 잘해야겠죠? 화이트 선택해야겠지?
진짜. 그리고 또 화이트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이 사이드 미러도 역시나 블랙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아, 아 잠깐만, 블랙 선택할 거야? 이렇게 다 블랙으로 들어오는데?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아니, 그리고 옆에서 보니까 몰딩도 다 블랙이네.
그리고 이 사이드 스커트 쪽에 있는 몰딩 역시 모두 다 블랙으로 돼 있어요.
아, 잠깐만, 가까이 돌아와 주세요.
와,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찔리겠어?
아, 이거 그리고 캐릭터 라인 자체도 정말로 날렵하게 빼가지고 이게 르노가 맞나? 솔직히 말해서 잘 만들었어.
그리고 화이트가 다 똑같은 화이트가 아니잖아요.
네.
요번에 이 화이트는 진짜 쎄하얘요.
국산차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수입차가 맞아요.
오, 진짜 수입차 같아.
그 이유가 또 뭔지 알아요?
뭐예요, 뭐예요?
바로 엑스씨 사십이랑 폴스타 투에 들어갔었던 바로 그 씨엠에이 플랫폼으로 만든 차량이거든요.
그 볼보의 best-selling car 엑스씨 사십이요?
맞아요.
그럼 이젠 르노 그랑 콜레오스가 너 잡을 거야. 그리고 여기 이렇게 주유구가 있는데 봐야죠. 요렇게.
이거는 또 하이브리드 모델이 먼저 출시가 되고 그 다음에 하반기에는 가솔린 모델이 추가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잠깐만, 또 후면도 예쁠 거예요?
아, 이거 후면이 사실 시그니에가 너무 링컨스러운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 싫었죠, 싫었죠.
설마 그렇게 또 바뀐 건 아니겠지?
아, 심장아 나대지 마.
제발 후면 예뻐라. 잠깐만.
박수!
어, 왜 이렇게 예뻐?
아니, 잠깐만요. 이 여기 이 밑에 이 라이트도 너무나 예쁜데 깜빡이 궁금하죠?
어, 깜빡이 궁금해요. 어, 깜빡이는 약간 그냥 기본 느낌으로 들어오긴 하네요.
아, 내가 또 면발광이어가지고 조금 더 기대를 했는데 요게 단점이네.
근데 단점은 아니고 <laughs> 그래도 어쨌든 깜빡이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시인성은 정말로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하이브리드 있잖아요. 이렇게.
아, 이테크 하이브리드라는 배지까지 적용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약간의 리어 윈도우 라인은 큐 세븐 같은 느낌으로 살짝은 쿠페형으로 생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와이퍼 있고요. 그리고 로장주가 미쳤네.
아, 이게 진짜 잘 만들었어.
어, 요거 때문에 진짜 뒤태가 확 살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 봐봐, 이 잘록한 허리.
범퍼 형상도 너무나 잘 만들었고, 사실 르노가 사 년 만에 신차를 내는 거잖아요.
아, 나 진짜 많이 기다렸잖아.
엑스엠 쓰리 이후에 사 년 만이에요.
아, 너 진짜 이렇게 할 거야?
그래서 이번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기를 모은 게 아닐까 싶어요.
으아, 다.
어, 트렁크 좀 열어주세요.
잠시만요. 여기 밑에 있다.
아, 트렁크 버튼은 너무 밑에 있긴 하다.
아, 아니 거의 손을 여기까지 <laughs> 뻗어야 돼. 잠깐만. 아니 지금 조금 놀랬던 게 봐봐요.
어? 엄청 크네?
여기에도, 근데 옆에도 옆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꽤 되거든요.
어, 생각보다 너무나 수납하기가 좋은데 심지어 luggage 스크린까지 마련이 돼 있어요.
아니 사실 르노가 프랑스 브랜드잖아요.
네.
아, 프랑스 사람들은 이런 거 무조건 있어야 돼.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근데 좀 또 특이한 점이 아예 턱이 없어가지고 짐 넣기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앉기도 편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앉았을 때 진짜로 이게 약간 차크닉도 가능한 차다.
여러분, 그리고 무조건 화이트입니다.
왜요, 왜요?
화이트가 이 로장주 엠블럼이랑 너무나 잘 어울려.
그리고 솔님, 이거 이 열 한번 살짝은 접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쵸, 그쵸. 완전히 풀 폴딩이 되는지 제가 한번 접어볼게요. 근데 지금 조금 사람이 있으니까요. 조금만요.
그럼 luggage 스크린부터 한번 빼주세요.
어, 되게 쉽게 빠진다.
아, 그래요?
요렇게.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밑에가 크니까는 당연히 이렇게 열리죠.
두 단으로 열려요? 오, 뭐야, 이렇게까지 여니까 장난 아닌데?
그쵸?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가 여기 이렇게, 여기 딱이다.
어, 약간 딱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
<laughs> 솔님 한번 접어주세요.
봐주셈. 네, 요렇게 육 대 사로.
어?
뭐야?
폴딩 좋네.
여기 상태에서 여기도 요렇게.
어, 저, 아, 이거 폴딩 했을 때 실제로 차박이 가능할 정도로 상당히 평탄화가 잘 돼 있어요.
요렇게 약간 제 몸무게로 눌리면 훨씬 더 풀 폴딩이 잘 되거든요.
거의 평탄화가 다 된다고 봐도 되겠네.
그쵸, 그쵸. 아, 어떻게 누워봐야 되나?
아, 진짜로 누울 거예요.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어, 대단하다. 누웠을 때 과연 얼마나 공간이 나오는지.
빨리 찍어주세요.
아, 찍고 있어요. 누웠을 때 어때요?
지금 좋아요.
아, 지금 좋아요?
네.
어, 어쨌든 다리도 안 닿을 정도로 정말로 공간이 크고 헤드룸도 공간이 많이 남네요.
됐나요?
예, 됐어요. 일어나세요 이제. 민망하신가요?
어, 저 지금 얼굴 엄청 빨개져가지고. 비피디? 앙! 아니, 이거 진짜 큐엠식스 후속 맞아요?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잠깐만. 내 눈앞에 지금 이거 뭐예요?
아니, 이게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무려 세 개나 있어요.
아니, 잠깐만요. 이거 지금 내 음성인식을 지금 너가 인식하고 있는 거야?
왜냐면 누구가 또 적용이 되는데 이번에는 티맵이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아니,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티맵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키는 요렇게 로장주 신형 엠블럼.
어, 이렇게 생겼구나. 근데 약간 묵직한 느낌이 나는데 로장주 엠블럼의 키 모양이에요. 일단 실내를 딱 보시면 스티어링 휠 자체도 이 신형 엠블럼 때문에 너무나 예뻐 보이는데요.
사실 큐엠식스가 되게 올드해 보였잖아요.
네네.
근데 이거는 진짜 약간 젊은 오빠 느낌 나요.
그리고 일단 실내 공간이 이렇게 커도 되나?
아니, 잠깐만. 이거 내 거 싼타페 경쟁자잖아.
맞아요. 완전 경쟁자.
아니, 근데 잠깐만. 휠베이스가 싼타페보다 더 넓은 것 같은데요?
맞아요. 더 넓어졌어요. <laughs> 그러면 지금 헤드룸 얼마 나와요?
헤드룸이 이렇게.
오, 그리고 이 안에 센터 터널 자체는 약간 넓게 돼 있거든요.
응, 응. 네네네.
그런데 하단부 보시면 또 히든 스페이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짐을 또 넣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 C타입, A타입 둘 다 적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무선 충전 패드 있거든요.
네.
딱 좋은 위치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약간 각이 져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 밀리지도 않을 것 같고 여기에는 또 다양한 짐들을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타트 버튼 있고요.
네네.
그 비상등이 너무나 좋은 위치에 있네.
어, 맞아요. 그리고 물리 버튼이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로 괜찮다고 봐요.
아니, 그리고 저는 사실 이렇게 당기는 기어 노브 정말 좋아하잖아요.
네네.
근데 약간 아우디스러우면서도 또 색다른 요 기어 노브.
아, 이게 기어 노브가 싱유에서 너무나 예뻐가지고 이거가 그대로 들어왔으면 했는데 그대로 들어왔어요. 진짜로.
아, 예쁜 건 그대로 들어와야지.
이게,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요렇게 요렇게 위아래로 살짝씩 움직이고 그 다음에 옆으로 하면 이제 매뉴얼도 가능한 그런 기어 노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파킹 버튼 요렇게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 옆에 있네.
아, 그리고 컵 홀더 커버까지 있는데?
요렇게 있는데요. 이런 건 열고 다니는 게 더 예쁘니까. 그리고 센터 콘솔 박스가 요렇게 있거든요.
그렇게 크진 않죠?
아, 작아요, 작아요. 근데 잠깐만. 그리고 요 컬러가 좀 예쁘지 않아요?
어, 약간 네이비 컬러예요.
오, 약간 블랙은 너무 심심하니까 요 컬러 너무 추천드리고, 그리고 여기 에이치유디도 들어가 있네.
오, 에이치디도 있어요?
오, 에이치유디도 있고요.
그리고 헤드라이너 보시면요, 헤드라이너도 상당히 고급진 직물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 선 바이저가 신규에는 너무 이상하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어, 네네.
우리나라 르노에서 만든 거는 상당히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frameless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
사실 큐엠식스에는 frameless 룸미러가 없었잖아요.
예예.
그냥 너무나 약간 너무 올드해 보였는데 드디어.
그리고 가죽으로 대시보드가 모두 다 마감이 돼 있어서 이 부분도 정말로 마음에 들고, 여기도 소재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도어 보시면 여기 있는 패턴들 역시도 뭔가 새롭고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사운드는 보스네요. 보스 사랑해.
아, 사운드는 보스예요?
아, 네네, 여기.
그러면 바로 이 열 공간 보러 가겠습니다.
아, 싼타페보다 크다니. 아, 아니 요게 싼타페보다 휠베이스가 조금 더 길더라고요.
왜요, 왜요? 맞아요, 조금 더 길어요.
이거 잘 팔리겠네, 잘 팔리겠어.
아니 근데 큐엠식스 후속이라고 하면 안 될 정도로 실내 공간이 너무나 커졌어요.
큐엠식스 no no 그랑 콜레오스.
<laughs> 진짜 이거는 큐엠식스가 아니야. 그냥 그 한 단계 위의 차예요. 한 단계 위의 차.
그리고 저 봐봐요. 지금 화면이 다 들어왔거든요. 유아이도 너무나 예쁘지 않아요?
아, 그리고 약간 옆에서 조수석 거가 잘 안 보이게끔 만들어가지고 조수석 분들은 몰래 자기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을 위한 공조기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그냥 열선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C타입 두 개 있으니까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아, 근데 통풍 없네?
에이, 통풍 없는 거는 뭐.
싼타페는 있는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일단은 공간 확인 좀 해주세요.
지금 앞이 조금 뒤로 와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런데도 세 개 그냥 나오고요.
헤드룸은요?
헤드룸은 두 개 반 정도 나와요.
Reclining 돼요?
뭐 요게 된 거거든요.
네.
근데 여기 상태에서
아, 약간 정도.
한 단계로 되네요.
어떻게 보면 싼타페보다는 reclining은 좀 덜 되지만 legroom은 좀 더 나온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armrest 보시면 아우, 가죽인데 여기 스티치도 있어.
마감이 일단 되게 좋네.
아니 그리고 전기차야 뭐예요? 여기 센터 터널이 하나도 없고.
어? 아예 없네?
전기차 나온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 그럴 수도 있다고는 하는데 이게 일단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오히려 전기차 모델보다 더 잘 팔릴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가 먼저예요? 그러면 더 잘 팔리겠네.
일단 나오시죠?
비피디?
네, 지금까지 그랑 콜레오스를 최초로 살펴봤는데요.
일단 르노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차를 한국에 출시할 수 있게 돼서 진짜 너무나 고마워요.
근데 이 차량이 원래는 powertrain이 일 점 오 리터 삼 기통 가솔린 터보에다가 하이브리드가 맞물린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게 사 기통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네네.
다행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싼타페랑 쏘렌토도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 터보인데 어쨌든 사 기통은 같기 때문에 경쟁력은 분명히 있어 보이고요.
아, 싼타페 졌어요.
근데 가격이 중요하잖아요.
가격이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제가 알기로는 삼천팔백이거든요.
시작이
네, 시작가가. 그럼 그랑 콜레오스는?
아, 이게 진짜 한 이삼백만 원만 좀 저렴해져도 이게 대박 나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삼천육백이 나오면 진짜 미쳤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것만 살 것 같은데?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